저도 S4였으면 좋겠어요. 최악인데?
아, 나 수염 깎았는데? 나 수염 제모하려고.
레이저?
그거 해본 적 있어, 누나?
아니, 나 제모 한 번도 안 해봤어.
아, 진짜?
어,
그거 원래 털이 없어?
어, 나 무모증이야.
터지는 거 아니야?
떨어지면 너 뒤지는 거지.
누나 좀 즐거워 보여.
어, 난 재밌다니까?
되게 즐거워 보여. 그래, 이런 웃음이 나와야지. 그게 영혼 있는 거라니까?
아니, 니 배고프다며. 그냥 밥 먹으러 가면 되지. 뭘 그렇게 물어봐.
그러면 그날 이후로 카페인 아예 입도 안 댄 거네.
아니, 가끔은 먹지.
먹을 때마다 약간 쫄릴 거 아니야.
아니야, 깡 세서 괜찮아. 아니, 쓰러지면 쓰러지는 거지. 다시 일어나면 되지.
아, 그 무서운 말 좀 하지 마. 앞으로 119 부르기 전에 신승현부터 불러. 그럼 내가 달려갈게.
죽여버리고 싶어.
최대 입시생이었어, 난. 아, 근데 이렇게 보면은 운동할 것처럼 생겼어?
너?
운동할 것처럼 생겼네.
아니, 나 일단 영상으로 봐.
왜? 아, 이러면 내가 못 보잖아, 나는.
그지?
어깨 좀 넓어지지 않아?
진심으로 하는 말이야?
진짜 넓어졌는데?
진짜? 모르겠는데?
이거 봐봐.
고자 새끼인데?
이쁜 게 한데? 이쁘다고 해도 돼? 누나가 일단 제일 이쁘잖아. <laughs> 누나 이뻐. 아, 이거 누나 거구나. 아, 쏘리.
너 지금 간접 키스 하려 그랬지?
간접 키스했어.
아씨, 누나한테 고백하면 뒤진.
나 그 얘기 들었는데 누나 아버지가 ISFJ라고?
우리 아빠는 모르지.
내가 야 춤춰봐 하니까 추던데.
꼰대 다 됐다.
꼰대 아니거든. 근데 나 1, 2학년 때 진짜 꼰대였다. 약간 마인드가. 근데 지금 진짜 개방적. 아메리칸.
아, 미국 갔다 와서?
어. 아, 진짜 바뀌었어.
너 일본 가봤어?
일본? 동영상으로 봐봤어.
미친 새끼 아니야.
근데 오히려 이런 백치미가 더 매력적이야.
패고 싶은데?
나도 솔직히 나도 연애 잘 못하거든. 내가 걔한테 모든 걸 보여줬단 말이야. 눈물 흘릴만 하지 않니?
어, 슬프다.
진짜 울 뻔했. 아니, 울지.
와, 근데 개 맛있게 생겼다.
내가 원래 보통 약속 잘 안 잡거든?
어.
누나 때문에 나온 거야. 잘 알아. 짜증나게 하지 말고.
또 말 싸가지 없게 하네.
어르신 먼저 드세요.
아, 왜 자꾸 뜨거운 거 먹으라 그러냐고.
님이 숟가락을 안 드니까 제가 못.
네가 먼저 입에 넣어봐.
좀 식혀야 돼. 안 돼. 지금 먹으면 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 있잖아.
근데 나보고 먹으래.
이게 생명줄이야. 근데 누나 보면 이게 끊겨져 있잖아.
아니, 나 손금이 원래 옅어.
여기 잘 보면 끊겨져 있지. 이거 좆된 거야. 이거 있잖아. 이게 두뇌선이거든. 근데 누나 보면은 끊겨져 있잖아. 누나 멍청한 거야.
내가 너한테 이딴 얘기를 들어야 돼?
<laughs> 아니.
개빡치네, 진짜.
이러면 하나씩 얻어 걸리는 거야?
그지, 이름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는 거지. 아, 뒤집어서 나오네. 에휴.
네. 원하는 바이브가 아니야?
아, 킹받아.
아, 나 진짜 빨아서 줬어. 기억이 안 나.
맞아. 가라.
이쪽으로 가는 거야?
어.
조심히 가고.
잘 가.